전학 온 고슴도치. 하지만 뾰족한 가시 때문에 아무도 그에게 다가오지 않았어요. 친구와 함께하고 싶었지만 뾰족한 가시는 고슴도치를 더 외롭게 만들 뿐이었죠. 그러던 어느 날 외로운 고슴도치에게 선물이 찾아왔어요. 고슴도치에게 스티로폼을 선물한 친구들. 친구들은 고슴도치의 가시에 정성껏 스티로폼을 꽂아줬어요. 그리고 마침내 고슴도치와 친구들은 따뜻하게 껴안을 수 있었답니다.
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짜 자기 맞춤형을 받아서 자기의 진로나 특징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돼요. 특별한 관심과 특별한 교육 방법이 필요한 자녀를 어떻게 교육시킬 건가. 사람마다 다르다는 거예요. 색다른 방법의 교육이 필요하고 색다른 일종의 처방이 필요한 거죠. 그러면 굉장히 획일적인 몇 개의 잣대를 가지고 사람을 봐서 지금 이거 이제 바꿔야 돼요. 그 시대 흐름에 뒤떨어지지 않게 각자 개인들이 자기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준비를 학교에서 교육을 통해서 만들어주자.